안녕하세요. 오늘은 계측공학 불확도 분석에 대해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 장의 서론을 말씀드리면은, 어, 저희가 지금 계측공학에서 하는 것은 사실 측정과 측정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측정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측정이라고 하는 것은 물리적 변수의 값을 부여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측정을 하는 어떤 물리가, 물리적인 어떤 양이 있으면은 그 물리량에 우리가 의, 의미를 좀 부여할 수 있는 그런 값을, 어, 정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측정을 하게 되면은, 어, 반드시 이제 오차가 이제 수반이 되는데, 그 오차라고 하는 것은 장비 교정이라든지 아니면 통계 처리라든지 측정 방법 등으로 이제 발생이 되는데, 이러한 어떤 오차를 좀 줄이기 위해서는, 어, 장비 교정, 그리고 올바른 통계적인 처리와 그 다음에 측정 방법 선정 등이 좀 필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대부분의 경우에는 변수의 참값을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 많죠. 모르기 때문에 측정하는 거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참값을 모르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장비 교정이 항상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측정 값에 대해서 항상 오초바, 오차의 범위를 이제 추정하는 것이 항상 이제 목적으로 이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아래처럼 이제 불확도라는 것을 이제 정의를 해서 이 불확도를 좀 분석하는 그런 방법을 좀 얘기를 해야 됩니다. 자, 불확도라고 하는 것은, 어, 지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오차 범위를 이제 불확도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 오차들을 이제 분석하는 그런 작업으로 이제 추정치를 밝히고 그 다음에 정량화 시켜가지고 결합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불확도도 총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의 어떤 물리량들을 전부 다, 어, 어, 제곱, sum과 이제 루트를 통해 가지고 이제 알엠에스 값으로 좀 치-, 추정을 하는 게 가장 일반적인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불확도에서 가장 이제, 어, 불확도가 이제 결국에는 오차라, 오차와 이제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자, 불확도라고 하는 것은 오차를 이제 수치적으로 정량한 겁니다. 범위 자체를 수치적으로 정량하는 거고요. 지난번에 저희가 확률에 대해서 배웠었는데, 이게 표본 평균이었었죠. 표본 평균. 그 다음에 요것은 참값이 됩니다. 그럼 표본 평균과 참값은 같으면 좋기는 하지만 항상 오차가 이제 수반이 되어 있어서 그 오차의 양이 바로 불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불확도라고 하는 것은 또 어떤 거냐면은 이 불확도의 범위에 따라서 확률 범위가 이제 설정이 되고요. 이 불확도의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로 이제 신뢰 구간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 신뢰 구간을 만족하는 이제 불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불확도를 낮게, 일단은 물리량, 전체적인 물리량에서는 줄이는 게 좋은데, 어, 이, 일단은 낮게 잡으면은 아마 이 퍼센트, 요, 이 퍼센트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낮을 수밖에 없어지겠죠. 그래서 이런 어떤 관계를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에 보이시는 그림이 바로 어떤 측정 횟수와 측정 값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요게 이제 참값이 요렇게 있다라고만 해볼게요. 참값. 그러니까 이건 모르는 양인 거죠. 근데 우리가 측정을 하다 보면은 측정 간의 평균, 이게 이제 표본 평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참값과 이제 표본 평균의 차이가 바로 계통 오차. 일 장에서 제가 이제 언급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걸 계통 오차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참값과 이제 그 표본 그 평균 같은 경우에 오차를, 이것은 이제 정확도랑 연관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정확도와 연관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 표본들의 뭐 표본 평균과 이 표본들의 표준 편차가 있죠. 뭐죠? 표준 편차의 양을 다루는 게 바로 무작위 오차라고 이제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이 무작위 오차는 뭐랑 연관이 있냐면은 정밀도랑 연관이 있겠죠. 그래서 무작위 오차가 줄어들었다고 해서 참값과 유사하냐? 그거는 아니에요. 그거는 아니고 무작위 오차도 좀 줄여드는 게 좀 좋고, 그 다음에 참값도 참값이 일치하는 게 더 좋겠죠. 근데 무작위 오차는 우리가 측정을 여러 번 해보면 해볼수록 이게 나타날 수 있는 오차가 되겠고요. 무작위 오차를 줄이는 방법이 바로 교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교정이 아니고 이것도 교정이 되죠. 그죠? 이것도 교정이 되고, 사실 계통 오차도 교, 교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참값을 이제 어, 우리가 원하는 대상을 측정하는 거, 우리가 원하는 대상을 측정함으로써 교정을 하는 건 아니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값을 있어야 됩니다. 알고 있는 어떤 값이 있을 때 이것을 통해서 계통 오차를 줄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정답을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겠죠. 이 계통 오차를 줄이기 위해서는. 그래서 이 두 가지 모두가 다 불확도랑 연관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불확도 분석을 하는 것을 이제 설계 단계에서 먼저 시작을 하는 게 좀 좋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 설계 단계에서 이제 하는 방법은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초기 단계에서 적용하는 이제 분석을 이제 설계 단, 설계 단계 불확도 분석이라고 어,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디자인에 대한 이제 어, 불확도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통 되어 있냐면은 영차 불확도와 그 다음에 기기 불확도, 이 두 가지를 그냥 산술평균을 하는 게 아니고 제곱으로 더해서 루트를 씌워준다. 그래서 알에스에스 방법으로 이 합산을 하는 그런 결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각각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영차 불확도라고 하는 것은 무작위 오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흔히 이제 이거를 어, 군대 용어로 따지면 영 점 조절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영 점 조절. 그러니까 모여있게 만들어준다라는 거예요. 모여있게. 정밀도를 이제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영차 불확도가 낮다라는 것은 정밀도가 안 좋은 거고, 정밀도를 좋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어떤 calibration이라든지 그런 등등이 좀 필요하겠죠. 그래서 무작위 오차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기기 오차라고 하는 것은 측정기기 고유의 오차. 그래서 이런 오차는 이제 보통은 이제 기계 시스템의 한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잘 만들어져 있는 장비다라고 하면 기계 시스템의 한계가 있어서 이런 어떤 한계는 보통은 어디 되어 있냐면 제조사 설명에서 이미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공이 되어 있어서 이 기기 같은 경우에는 몇 프로의 항상 오차가 항상 수반이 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일단 어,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root sum square method, 이제 알에스에스라고 이제 흔히 약어로는 쓰는데 오차들을 결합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결합하는 방법도 되게 여러 가지가 많아요. 그래서 뭐 절대값들을 더하는 방법도 있고요. 뭐 기타 등등의 방법이 있는데 이 방법은 어떤 방법이냐? 이 오차라고 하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다 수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다 제곱을 해줍니다. 그래서 제곱을 해서 제곱섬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루트를 씌워준다 라는 거죠. 그랬을 때 총 더해져 있는 오차가 이제 하나가 나타나게 되겠죠. 그리고 유엔이라고 하는 n번째 이제 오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표준 불확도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확률 수준, 이제 퍼센트가 항상 주어져 있습니다. 이 확률 수준에서 표준 편차의 n배가 되는 불확도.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제 확률 평균에서 해, 확률 통계에서 했듯이 표준 편차의 이제 그냥 자기 자신을 어, 오차의 범위라고 생각, 불확도로 이렇게 나타내면 불확도는 육십팔 퍼센트가 나온다라고 그랬죠.
그리고 표준 편차의 이제 두 배 같은 경우에는 구십오. Z값이 일인 겁니다. Z값이 일이다 라고 하는 거고, 표준 편차의 두 배는 Z값이 이인 겁니다. 그래서 보통은 아무래도 표준 편차의 두 배를 좀 많이 쓰겠죠. 두 배 혹은 조금 엄격한 데는 세 배까지도. 그래서 일반적으로 좀 많이 쓰는 그런, 어, 배수라고, 어, Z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차를 분-, 좀 줄이기 위해서는 원인 파악이 되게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오차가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측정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제 그런 오차가 있는데, 이제 교정을 할 수 있는 게 교정 오차, 그다음에 데이터 획득에서 발생되는 오차, 그다음에 데이터를 정리하다가 이제 뭐 수치적인 오-, 오차라든지 그런 등등으로 발생하는 이제 데이터 프로세싱 이제 에러, 에러가 좀 존재를 합니다. 자, 교정 오차는 영어로 이제 calibration 이제 에러라고 얘기를 하고, 자, 교정은 뭐냐면은 오차를 직접적으로 없애주진 않지만, 자, 이 뜻은 무슨 뜻이냐면은, 어, 설계 단계에서 없애주진 않는다 이런 뜻인 거예요. 설계 단계가 아니에요. 이미 오차를 인정하고 가는 거죠. 이미 오차를 인정하는 과정에서 영점을 조절해주는 그, 그 조정이 바로, 어, 교정 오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산술적으로 그냥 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원인은 알 수가 없어요. 교정 오차라고 하는 것은. 교정 오차에서 특별히 이제 원인은 있지 않지만 오차가 직접 있다라고 가정하에, 그러니까 참값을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참값을 알고 오차가 있다라는 전제하에 어, 플러스 마이너스를 한다라든지 아니면 기울기를 이제 봐준다라든지 정적 감도를 봐준다라든지 그런 등등으로 교정을 좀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데이터 획득에 대한 오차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를 말 그대로 데이터를 얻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원인들이 이렇게 쭉 나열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측정 시스템의 뭐 작동 조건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기기 오차 이런 등등. 그 다음에 동작 조건, 뭐 설치, 이제 센서를 올바르게 설치해야 되는데 좀 마운트가 좀 틀어질 수밖에 없게 설치를 해, 한다라든지, 환경적인 거, 온도에 대해서도 방-, 변경을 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시공간적으로 변동이 또 있겠죠. 그냥 원래 실험에 있었던 이, 이 측정 장비를 개발하는 당시의 실험 테스트 베드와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테스트 베드는 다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시각적으로, 시간적으로 아니면 공간적으로 전부 다 다를 수가 있다. 이런 거를 데이터 획득 오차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데이터 정리 오차는 후처리 과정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수치적인 오차가 많아요. 수치 해석적인. 수치 해석적인 오차. 이게 말을 제가 명명을 했는데, 어, 예를 들자면 뭐 미분이라든지, 미분 자체는, 수치 미분 자체는 다 오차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오차들이 축 쌓이게 되면은 데이터 정리 오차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차의 형태가 바로 이제 밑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드리프트라는 그런 어떤 형태가 되는데, 자, 밑에 이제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세 가지 단계가. 그래서 영 점 드리프트라고 하면은 뭐냐면은 Y절편이 좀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상으로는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데 영 점으로 이 좀 틀어져서 나오는 경우는 어떻게 해주냐? 이 Y축을 절편을 씌워줘야 되겠죠. 그렇죠? Y절편 오차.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기울기 오차가 또 발생을 합니다. 감도 드리프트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것은 이제 기울기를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인풋 대비 아웃풋이 좀 과하게 들어갔는지 아니면은 좀 적게 들어갔는지 이런 등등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둘 다 발생하는 경우가 다 굉장히 일반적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영 점을 먼저, 영 점 드리프트를 먼저 제거를 한 후에 감도 드리프트를 맞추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도 좀 해볼 수가 있겠고요. 자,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계통 오차라고 하는 것은 참값과 평균값, 표본 평균의 차이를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알고 있는 데이터를 측정해서 오차를 좀 식별해준다 라고 하는 거. 예를 들자면은 우리가 뭐 길이를 측정하는 어떤 뭐 길이 측정 장비가 있다라고 했을 때 흔히 calibration을 한다라는, 보정을 한다라는 것은 이미 알고 있는 길이를 가지고 결정을 해줘요. 길이 측정이라고 하면은 뭐 일 미터 봉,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겁니다. 다른 기기 혹은 뭐 기준이 되겠죠. 그 뭐 스탠다드 초창기 그 일 장에서 소개시켰던 것처럼 어떤 길이 일 미터의 정의된 길이를 직접, 어, 어, 측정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측정 장비에서 일 미터가 나와야 되는데 예를 들자면은 뭐 영 점 영일 미터가 나왔다. 그러면은 일 센티미터가 이건 오차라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뭐 예를 들자면 오십 센티미터가 정답인데 측정을 해봤더니 사십구 센티미터가 나왔다. 이런 등등. 그래서 그런 등등이 이제 일 미터는 뭐 요렇게 나오고 요건 요렇게 나왔을 때 이것들을 다 어떻게 해줘요? 그래프로 다 도시를 해줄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오십 미터, 오십 센티미터, 백 센티미터였었을 때 각각 사십구와 뭐 백일이 나왔다. 그러면 기울기가 이렇게 조금 틀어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기울기를 맞추려면은 감도 드리프트로 먼저 얘기를 해줘야 되고, 그다음에 영 점이 벌어져 있으면은 영 점 오차를 먼저 해주고, 그래서 영 점 와이 절편과 이제 기울기를 컨트롤 해가지고 계통 오차를 줄여주는 방법이다. 이렇게 해서 이미 알고 있는 데이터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기기랑 비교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어, 하나의 모르는 어떤 샘플이 있어서 그 모르는 샘플을 서로 다른 기기로 측정했을 때 똑같은 값이 나왔다 라고 하면은 서로가 뭐예요? 신뢰성을 보장해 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보통 논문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논문 같은 경우에도 뭐 A 방법, B 방법, C 방법이 오차는 어느 정도 있지만은 보통은 거의 다 똑같은 경향성을 보인다라고 하면은 이 세 개가 전부 다 자기 서로끼리를 신뢰해주는 그런 관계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무작위 오차는 산포에 의해서 나타나는 오차예요. 측정의 횟수에 따라서 나타나는 그런 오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이런 오차는 어떻게 되냐? 횟수가 많아질수록 정규분포, Z분포와 T분포 등으로 어, 만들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각각 올바른 어떤 표본 개수에 따라서 적으면은 T분포, 많으면 Z분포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 그렇게 결정해서 표본 횟수를 어, 결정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거는 오차의 좀 종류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 오차가 또 누적되게 되어 있습니다. 왜 누적이 되냐? 어떻게 모델링을 하냐? 어떤 변수를 설정하느냐에 따라 이 오차가 누적이 돼서 전파가 되는 그런 현상이 또 발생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오차 관점에서 두 가지, 아까 모델링과 변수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자, 모델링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현상을 수학적인 기법을 통해서 나타나는 방법. 그래서 자연현상을 뭐 수학적인 어떤 식으로도 나타낼 수도 있고, 아니면 방정식으로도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러한 어떤 수학적인 틀을 모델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뭐 뉴턴의 제일 법칙 요런 거, 엠씨케이 시스템 지난 시간에 한번 해봤었는데, 엠씨케이 시스템을 이제 뉴턴의 제일 법칙으로 통해 가지고 계산해 주면은 이렇게 다음과 같이 미분 방정식 형태가 나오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모델링이라고 보시는 겁니다. 자, 변수라고 하는 것은 자연현상의 변화를 나타낼 때의 변화를 얘기를 하, 하는 거고요. 자, 보통의 경우에는 외력 이런 경우도 있겠고, 물론 이제 물성치도 있습니다. 질량과 감쇄와 강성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변수로 잡아줄 수도 있어요. 상수가 아닌 변수로. 그래서 그런 등등으로 좀 보여줄 수가 있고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수영장의 유량이 Q라고 한번 해봤을 때 이 Q가 아래처럼 모델링이 되어 있다고 이제 문제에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Q라고 하는 것은 물을 채우는 시간분의 양동이의 부피. 결국에는 이 두 가지가 다 뭐예요? 변수로 다 잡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F의 T, V 이런 둘 다 변수, 어, 이변수 함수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 수영장의 유량이라고 하는 것은 부피랑 시간 중에 어느 변수에 더 민감할지, 이 민감도를 보는 게 바로 불확도 분석의 가장 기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뭐 부피를 좀 더 변동을 시켜주는 게 더 유량을 빨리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지, 아니면은 물 채우는 시간에 더 예민하게 반응하는지. 자, 그래서 이 모델링에 이런 것들을 뭐라 그러냐면 이, 이런 것들을 sensitivity, 민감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민감도. 과연 이 시스템은 어떤 변수에 대해서 값이 확확 바뀔까? 이런 등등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민감도는 결국에는 뭐를 얘기해 주는 거냐면은 불확실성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불확도를 얘기를 해주는 거고, 이 불확도는 역시 마찬가지로 오차를 유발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차의 전파를 한번 살펴보면은, 자, y는 에프엑스라는 어떤 함수가 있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측정, x도 측정으로 넣, 데이터로 넣어줘야 되고, y도 측정으로 데이터로 넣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x와 y가 모두가 뭐가 생기냐면은 이렇게 불확실성이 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물론 이제 엄밀하게 불확실성이라고 하는 것은 확률 통계 이론에 의해서 t분포 곱하기 표준 편차라고 배우셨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값이 나오게 되고, 이건 델타 y는 입력하는 거에 따라서 달라질 거니까 이제 그냥 델타 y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결국에는 델타 y를 없애는 게 가장 더 좋은 거죠. 그렇죠? 아무리 오차가 좀 있다 하더라도 델타 y를 좀 없애는 게 가장 좋은 모델링일 수 있다. 이렇게 뭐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어떤 오차, 요 델타 y를 좀 분석하기 위해서 우변을 어떻게 해주냐, 테일러 급수로 좀 전개를 해줍니다. 그 테일러 급수는 요게 이제 그 수치 해석에서 그냥 h라고 이렇게 좀 이렇게 예정을 좀 표현을 하면은 결국에는 이렇게 뭐예요? 테일러 급수로 전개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두 번째 항까지 쓰면은 이분의 일에 y 두 번 한 요 값에 불확실성이 두 개 곱해진 거. 근데 보통은 이제 좀 쉽게 가기 위해서 이 차까지는 보통 다 영으로 이렇게 존재를 하고, 만약에 일 차에서 분석이 안 되면 이 차까지는 가주셔야 됩니다. 근데 보통은 이제 일 차에서 다 좀 하려고 이제 노력을 하겠죠. 자, 그래서 요 끄트머리 달려있는 요 부분이 바로 증가량이죠. 델타 Y 증가량. 그래서 이 델타 Y 증가량이 웬만하면 작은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울기도 작아야 되고, 그 다음에 불확실성 자체의 어, 표준 편차와 그 다음에 T분포 이런 것들이 좀 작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값을 어떻게 하냐면 y에 대한 불확실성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 값, 요 값이 바로 민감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sensitivity는 어디에 제일 많이 쓰이냐면 센서에 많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센서에. 그래서 어, 인풋 대 아웃풋을 좀 그 뭐죠? 좀 변환하려면은 이제 단위도 변환시켜줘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단위 변환할 때도 이제 sensitivity를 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독립 변수가 엑스 원부터 엑스엘까지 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결과가 이제 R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R에서도 뭐예요? 참평균이 있겠죠. 그렇죠? 참값. 그 다음에 이 참값이 아닌 이제 표본들의 평균이 있습니다. 표본들의 평균. 그래서 참평균에 대한 추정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표본 평균 같은 경우에는 X와 L까지 다 어, 표본 평균이 다 독립 변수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변수가 이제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표본 평균의 이제 불확실도, 불확도. 그래서 그 불확도는 이런 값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보통은 이제 불확도 이제 뭐 종류별로 이게 나타낼 때는 이제 알에스에스 방법을 쓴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민감도, 일반 민감도 지수에 대한 불확도라고 하는 것은 앞에다가 뭘 곱해주냐면은 이게 민감도였었죠. 민감도와 그 뒤에 있는 확률 통계에 해당이 되는 어, T분포, 그 다음에 표준 편차 등을 이용해서 곱해서 제곱을 해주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방법이 바로 어, 총 이제 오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차가 전파가 되는 거죠, 쉽게 말해서. 자, 그래서 뒤에 있는 거 다시 한번 봐볼게요. 자, 보면은 자, Q라고 하는 거 한번 볼게요. Q. 자, Q라고 하는 것은 아까 수영장의 유량이 부피나 시간 중에 어느 거에 더 민, 민감하냐라고 하면은 미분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Q를 어떻게 미분해주냐? 하나는 V로 미분해주면 T분의 일이 되겠죠. 혹은 T로 미분해주면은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T제곱분의 V. 그렇죠? 자, 뭐가 더 큰지는 모르죠. 그죠? 뭐가 더 큰지는 모르지만은 어, 어떻게 알 수가 있냐면 초기값이 뭐냐에 따라 이 값들은 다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량이 이제 뭐 만약에 이제 요 값들을 비교해 봤을 때 V에 대해서 어, 양동이 부피에 대해서 좀 더 어, 많이 바뀌는 것 같다라고 하면은 이제 왼쪽 값이 더 커지는 거고요. 네, 그런 식으로 또 비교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불확도 분석에 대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정곡선 y는 케이이라는 어떤 변위 변환기가 있다. 한번 볼게요. 자, K, 그 다음에 불확도, 그 다음에 E에 대한 불확도, 이런 것들을 다 K에 대한 불확도, E에 대한 불확도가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자, E가 voltage인가 봐요. 자, 이 전위에 대해서 변위 Y 불확도를 구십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추정해봐라. 뭐 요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일단은 한번 볼게요. 일단은 어떻게 되냐. 자, y는 f의 k 곱 k의 E 전부 다 표본 평균을 일단 넣어준 겁니다. 자, 표본 평균은 보니까 이 k 요 값을 넣어주면 되겠죠. 요 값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 값, 이 값이 오였었죠. 그래서 두 개를 계산해주면은 오십 점 오 밀리미터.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게 이제 y에 대한 어떤 표본 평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불확도를 한번 볼게요. 불확도. 자, 불확도는 앞에다가 민감 계수, 민감도를 넣어주라고 그랬었죠. 그래서 유케이라고 하는 거는 요렇게 생겼죠. 요렇게 생겼는데 민감도를 어, 해봤을 때, 자, 민감도를 한번 볼게요. 자, 민감도는 디와이를 이제 K로 미분한 값은 이가 되겠고, 이로 미분한 값은 K가 되겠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또 쓸 수가 있고요. 이 식을 앞에 문제에 그 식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은 불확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정도 나온다. 이게 이제 구십오 퍼센트 이제 신뢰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신뢰 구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y prime이 되겠죠. 그래서 y bar라고 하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어, 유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제 아까 표본 평균을 구했었고, 그 다음에 불확도에 대한 것도 또 구할 수가 있어서 이것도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주면은, 어, 신뢰 구간이 나온다. 그래서 이 신뢰 구간을 좀 풀어서 쓰면은 어, 어느 정도 나오냐? 사십구 점 구 에서 어떻게 나오죠? 오십일까지 나오네요. 오십일. 오십일 점 영일이죠. 영일. 그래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좀 크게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요렇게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